칠월 이십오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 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미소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건강한 복이 넘치는 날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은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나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구십 편은 시편을 다섯 권으로 나눌 때에 제사 권, 제사 권은 구십 편에서 백육 편까지인데요. 제사 권의 첫 번째 시에 해당이 됩니다. 시편이 모세 오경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우리 주석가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일 권, 일 편부터 사십일 편, 이 일 권이 창세기에 비견되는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에 대해서, 이 권 사십이 편부터 칠십이 편이 출애굽기에 해당하는 구원의 은총에 관해서, 제삼 권 칠십삼 편에서 팔십구 편이 레위기에 비견되는 예배와 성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면은 제사 권 구십 편에서 백육 편은 민수기에 해당하는 인생 광야의 순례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오늘 시편 구십 편의 저자는 모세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에 모세의 시편은 오늘 우리가 읽은 구십 편 오직 한 편뿐입니다. 시편 대부분을 기록한 인물이 다윗인데 다윗에 비해서 사백오십 년 앞선 인물이 바로 모세이지요. 이 시편은 아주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전해져 내려오다가 시편이 엮여질 때에 같이 시편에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가 익히 들어온 인물인 모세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의 위대한 인물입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에 나와 있는 모세에 대한 평가를 보십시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오늘 시편 구십 편의 표제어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위대한 인물인 모세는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우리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모세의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은 우리의 거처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여기 거처로 번역된 히브리어가 마온인데요. 마온이라고 하는 단어는 야생 동물이 힘든 하루를 마치고 돌아가는 둥지, 보금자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보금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기둥, 불기둥이 멈춰서면은 그곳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치고 머무는 곳이 됐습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면은 이스라엘도 같이 움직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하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품 안에 머물러 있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마치 독수리가 자신의 날개 아래 새끼를 품다가 날개 위에 얹어서 이동하듯이 하나님은 그들을 품어주시고 돌보셨고 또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자신들을 돌보신 하나님을 자신들의 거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거처 되심이 자신의 시대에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전 시대와 앞으로의 시대에도 해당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대대에, 이 히브리어로는 베도르 와도르 그런 어, 단어인데요. 어, 문자적으로 보면 세대와 세대에 그런 뜻입니다. 즉 모든 세대에 걸쳐서 하나님은 당신을 신뢰하는 백성들의 거처가 되어 주셨고 앞으로도 우리의 거처가 되어 주십니다. 이어서 모세는 하나님을 영원하신 주 하나님으로 고백을 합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산을 만드시고 땅과 세계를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창조주라고 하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인간과 세계가 창조되기 이전부터 존재하셨고 모든 것이 끝나는 개인의 종말, 인류의 종말 최후 이후까지도 존재하시는 영원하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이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 영원하신 하나님에 비해서 인간은 어떻습니까? 우리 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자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인생에게 돌아가라 말씀하시는 순간 우리 인생은 아침에 파릇 피었다가 저녁에 시들어버리고 마는 풀처럼 한순간에 그렇게 말라버립니다. 모세는 오늘 시편 구십 편에서 인생에 대해서 세 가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이지요. 인생은 티끌로 돌아가는 존재다. 육 절이지요. 인생은 풀과 같이 시들어지는 존재다. 십 절이지요. 인생은 수고와 슬픔뿐인 존재다. 거기다가 인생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모릅니다. 모세는 인생의 빠르기를 두 가지로 표현했는데요. 구 절에 우리의 평생이 일순간에 지나간다. 십 절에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인데 그 연수는 수고와 슬픔뿐이고 신속히 날아간다. 자신이 보기에는 길게 여겨질지 몰라도 우리 인생 여정이 하나님의 한마디 명령 앞에 일장춘몽처럼 끝나버립니다. 주님이 돌아가라 명령하시는 순간 흙으로 지어진 우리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영원한 거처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한하고 한 포기 풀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주님께 수없이 많은 불순종과 반역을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칠 절부터 십일 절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너무도 유한한 존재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를 회상하면서 주님의 진노와 책망 속에서 살아가던 그때를 돌아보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광야에서 셀 수 없이 반역하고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드리는 모세의 기도 속에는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걸어왔던 백성의 여정이 얼마나 고생이었는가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그의 나이 팔십 세부터 자신의 삶을 마감하는 백이십 세의 나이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바로 그 사십 년 동안 모세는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했던 자기 동족들이 고라 일당처럼 광야에서 하나님을 배반하다가 죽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든 장면을 사십 년의 세월 동안 지켜본 모세는 인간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죄를 범할 때에 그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직접 경험한 것이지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자신의 죄악으로 말미암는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걸 모세처럼 인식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십일 절과 같이 기도했던 것이지요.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죄악과 불순종의 삶을 주 앞에서 성찰한 후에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은 이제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남은 인생의 날이 얼마나 될지를 헤아려 봄으로 헛된 것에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영원하고 참된 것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해 주십시오. 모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계수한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의, 인생을 계산해 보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는 사실 어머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카운트다운 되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유명한 부흥사인 빌리 그레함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자주 인용한 말씀인데, 인간의 수명 칠십 년을 하루 이십사 시간에 그분은 비유하곤 했습니다. 가령 인생의 가장 혈기방자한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라고 가정한다면은 그 사람은 이미 정오를 넘긴 열두 시 이십오 분에 속합니다. 애 한두 명 낳고 깨가 쏟아지는 서른다섯 살은 일 분 전 세 시입니다. 사십오 세는 오후 다섯 시 사십삼 분입니다. 인생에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고 안정된 삶을 누리는 중년의 오십오 세는 오후 여덟 시 팔 분입니다. 육십 세는 오후 열 시 십일 분입니다. 이 시간은 이부자리 펴고 잠잘 시간 다 되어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아마 오늘처럼 백 세 시대로 계산한다고 하면은 육십 세는 오후 여덟 시가 될 거고, 칠십 세는 오후 아홉 시, 팔십 세는 오후 열 시, 구십 세는 오후 열한 시, 그리고 백 세는 영 시가 되겠지요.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산다고 생각하면은 뭐 돌아갈 날을 생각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을 마감하고 돌아가야 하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남은 날이 얼마인지 계산하면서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는 모세가 백이십 살까지 살다가 죽었음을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모세의 기도를 대하지만, 정작 기도를 하는 모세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더 살지를 정확히 알지 못한 채 자신의 남은 인생을 헤아려 보지 않았겠습니까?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구체적으로 헤아려 본 사람이라면은 함부로 헛된 것에 자신의 인생과 시간을 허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여생을 미움과 질투로 또 탐욕과 욕심으로 낭비하며 살지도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돌아가라 명령하시면 하나도 가져가지 못할 재물과 물질을 위해서 아둥바둥하면서 살지도 않을 것입니다. 영원하신 주 하나님의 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계산해보는 사람이라면은 허영과 명예를 위해서 살기보다는 절제와 겸손의 삶, 사랑과 이해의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모세의 기도입니다. 주님, 나에게 내 남은 날이 얼마인지를 가늠해 보게 해 주십시오. 그리해서 헛된 것에 인생을 허비하지 않는 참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해 주십시오. 십삼 절 이하에서도 모세의 간구는 계속됩니다. 십삼 절에서부터 십오 절은 주님의 백성을 가까이 하여 주시고 기쁨의 삶을 살게 해달라는 간구의 내용이고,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은 주의 백성들이 행하는 일과 수고에 복을 내려달라는 간구 내용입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히브리인들의 사유에서 밤은 고통과 슬픔을 상징하고 아침은 하나님의 자비로 인한 기쁨과 환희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아갈 힘을 아침에 주님께로부터 부여를 받습니다. 하루를 즐거움과 기쁨으로 살아갈 동력을 주님의 인자하심, 곧 주님의 사랑으로부터 부여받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만족케 하셔서 종일토록 즐거워하고 기쁘게 하소서. 아침마다 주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만족케 하시고 주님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일생 동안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해 주소서.
이렇게 구하는 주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게 해 주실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드렸던 고백과 기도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십구 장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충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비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일 년이 넘어가도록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종식되기를 위해서, 탈레반과 아이에스로 고통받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을 위해서, 군부 독재에 있는 미얀마를 위해서, 선교사들이 박해받고 있는 아프리카를 위해서, 칠십구 년이 넘도록 포악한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수재를 당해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수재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조국이 정치와 경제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삼분사열 되지 아니하고 미래를 향해서 희망을 향해서 하나 될 수 있기를 위해서, 북한의 도발이 계속되고 있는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모이면 기도하고 헤어지면 전도하는 복음의 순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 학교 여름 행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에 있는 환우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